응, 준아. 헉, 귀칼 영화관에 나왔대. 우리 나중에 가서 보자. 응?
응, 그래.
어, 배고파. 나 출근할 때 배고플 것 같은데. 자기 배 안 고파?
나 그냥 그러는데. 뭐 먹을래?
엽떡 먹을래?
어제 먹었다 그러지 않았어?
음, 그럼 마라탕? 마라샹궈?
나 마라탕 못 먹는 거 알잖아. 그리고 먹으면 살쪄.
뭐 먹을래?
안 먹을래, 그냥.
어, 준이 왜 이렇게 혼자 관리해? 같이 먹자. 응? 같이 먹자. 응?
아!
반파?
응, 담배나 피자.
알았어.
아, 진짜 오랜만에 쉬어보네, 이렇게.
그러니까 둘이 얼마 만에 이렇게 오랜만에 있는 건지 모르겠어.
이번 달은 많이 못 봤지?
준이가 일주일에 한 육 일은 일하니까.
근데 일을 할 수 있을 때 일을 하는 게 좋으니까.
근데 나는 준이랑 같이 있는 게 좋으니까.
서운해?
음. 그래서 나한테 거짓말 안 하잖아. 그래서 좋아.
그치. 거짓말은 안 하지.
준이 근데 청소 언제까지 할 거야?
딱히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그래?
응.
그럼 지금 생각해봐.
음, 진짜 공사 한번 제대로 치고 그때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준이 지금도 돈 많이 벌었잖아. 돈 많잖아.
아, 그걸로는 부족하지.
뭘 부족해?
돈 좀 모았어, 너는?
나?
응.
응? 없지. 나 그지야, 생그지.
돈 좀 모아. 라부부 그런 것 좀 그만 사고.
라고 안 샀잖아. 진짜 그만해. 아, 또 시작이야. 진짜 잔소리 또 시작이다, 진짜. 여보세요? 어, 언니. 어, 나 지금 샵 가려고. 아, 나 오늘 십일 삼으로 예약했어. 응? 그래, 같이 출근하자. 아, 이따 봐. 응. 아, 나도 이제 슬슬 가야겠다.
출근하러?
응. 나도 준이처럼 열심히 일해야지. 돈 모으라면서요.
지명 몇 개 있어, 오늘?
몰라. 마늘 참이야.
가, 없는?
우리 또 언제 만나, 자기야?
잠깐만. 내일 모레면 되겠다. 그때 지명 두 개밖에 없으니까. 내일 모레면 시간 될 것 같아.
오케이. 나 갈게.
어, 카카오택시 블루로 불렀거든?
별로?
음, 그 저 앞에 있으니까 사팔팔오.
사팔팔오?
음, 조심히 가.
오케이. 나 사랑해.
알았어.
더? 준이 나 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안아줘.
아이씨, 뭘 그래. 가, 오늘 차 왔다니까, 지금.
알았어. 나 갈게.
음, 가.
다음에 봐.
음.
어, 여보세요? 어, 누나, 나 씻고 있었어. 응. 지금 한, 한 시간 정도면 갈 것 같아. 어, 주소 찍어줘. 거기로 갈게. 응. 어, 민지야. 어, 나 이제 좀 자다가 출근하려고. 응. 알겠어. 오늘도 고생해. 응. 어, 몇 호로 가? 응, 알았어.
어, 준이 왔어?
누나, 무슨 몇 시부터 대실이야.
너가 너무 바쁘니까.
들어갈까?
응? 들어와.
아, 누나.
응?
나 야행성이라서 아침 티씨 새벽인 거 알지?
팔백 원, 삼백 원 다 줄게. 근데 누나 오늘 공주 함께 해주면 안 돼?
공주한끼는 티씨 열 배 줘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돼?
선수 생명이 허리인 거 몰라?
음, 알았어. 그 대신 오늘 제대로 해줘야 돼?
어, 제대로 갈게.
응? 들어와.
딱 기다려.
안녕하세요.
어, 민지 왔어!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어디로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아, 가시 한 요, 요만큼 넣으세요.
어떻게, 오늘은 어떻게 할까?
아니, 저번에 좀 습이 많이 빨리 죽더라고, 언니.
끝까지? 응, 응.
아, 그리고 저번에 립스틱이 나한테 너무 이렇게 밝아서 너무 촌스럽더라고.
응, 응, 응. 응, 응.
그리고 피부톤은 좀 두껍게 올려줘. 기름기 안 올라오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어. 그리고 좀 톤에 맞춰서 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훅가시 살리고 피부톤 자연스럽고 매트하게.
응.
응.
어, 쌤만 믿을게. 나 오늘 많이 팔려야 되거든.
알겠어. 알겠어. 해줄게.
아씨, 그만 좀 해라. 아, 진짜.
왜?
계속 전화 오네. 아, 로진 새끼 전화 진짜 존나 이래네. 진짜 이 미친.
그때 그 사람?
아, 계속 자꾸 잘해줄 테니까 밖에서 자꾸 술 마시재. 미쳤나봐.
미친 거 아니야?
아, 미쳤지, 씨. 진짜, 씨. 아니, 아니, 언니, 쌤. 있잖아. 아니, 저번에는 내가 퇴근하는데 그 새끼가 자꾸 뒤에서 자꾸 존나 따라오는 거 존나 무섭다고 소름 끼치잖아. 그래서 나 존나 무서워서 택시 탔잖아.
아니, 뭐 그런 진상이 다 있어.
그러니까 이 일하니까 진짜 인류애가 존나 사라져. 진짜 인간 혐오가 생긴다니까. 또 전화 진짜 로진 새끼 진짜 그만해라. 작작해라. 소름 끼친다.
미친. 아, 쌤 미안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존나 무섭잖아.
그니까 뭐 그런 아.
이래서 남자친구랑 같이 살고 싶다고.
아니 그러면 동거하자고 하면 되잖아.
동거? 동거하고 싶지. 근데 말 못하고 있지. 부담 생길까 봐.
너 진짜 좋아하는구나.
찐이지. 그러니까 만나지, 언니.
아니 근데 민지 나이도 어린데 다른 사람도 만나보고 좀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만날 만큼 만났어요, 언니. 왜? 바로 만, 뭐, 바로 동거하면 안 좋아요?
아니 그건 아닌데 남자친구 직업이 아무래도 선수니까.
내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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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거 되나?
아유 민지는 이쁘잖아. <laughs>
<laughs> 내 남자친구도 이뻐요. 차은우야, 차은우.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거 없어.
음, 그래도 우리 지킬 거 지켜요.
어떻게 효과시 이 정도면 되나?
아, 더 이빨 이만큼 넣어줘.
더 이빠이. 오케이.
글쎄, 수민이 와요, 수민이?
응. 오지 이뻐졌더라.
이뻐졌다고?
응.
미친, 씨. 아이, 쌤!
왜?
거짓말하지 마. 걔 코 녹아내린 거 못 봤어? 걔 코가 녹아내려가지고 아기잖아, 아기!
아니,
아기 됐어, 완전 이거 이렇게 녹아내릴 텐데?
아, 비싼 데서 했다던데?
비슷한데, 무슨, 아, 내가 추천해준 데 가라니까.
응.
걔 내 말 안 들어서 아귀 됐어, 아귀.
그래도 민지가 제일 예쁘긴 하지. 알지?
쌤, 말해 뭐해.
자,
잘 됐다, 오늘.
됐다. 이쁘다 이쁘다.
어, 립스틱도 너무 마음에 들어, 색깔.
응, 응. 그지? 조금 톤 괜찮지 피부?
쌤 최고, 최고.
응. 자, 끝나셨어요.
아, 감사해요.
오늘 너무 예쁘다 진짜. 데이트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데이트? 일하러 가야지, 오늘.
어.
오늘 나 많이 팔아야 돼.
알겠어.
네, 고마워요.
<laughs> 조심히 가고.
나중에, 나중에 또 잘 부탁해요.
알았어. 음료수 고마워.
<laughs> 다음에 한 두 박스 가지고 올게.
아, <laughs> 고마워. 조심히 가.
아, 쌤 고마워요.
아씨, 바람 거 존나 많네. 아. 수리야, 이거 치워라.
너무 황홀했어, 준아.
좋았어?
어쩌면 이렇게 준이는 매번 색달라?
나 선수야, 선수.
사람들은 정말 위고비를 왜 맞는지 모르겠어. 우리 준이랑만 있으면 살이 쭉쭉 빠지는데.
살 빠지는 거 맞지?
몰라.
응. 누나,
응?
나 가게 하나만 해주면 안 돼?
가게?
응.
갑자기 무슨 가게?
아니, 그냥 뭐 다른 친구들은 이제 자기 사업체 하나씩 있는데 나만 없거든.
그 내가 주에 몇백씩 용돈 주잖아. 응? 그 모아서 가게 해.
누나, 나 품위 유지비로 들어가는 돈만 한 달에 몇 천이야. 그 몇백 그거를 누구 코에 붙여.
음, 그러면은 뭐 어떤 사업 하려고? 뭐 식당이나 뭐 카페?
음, 뭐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준아, 사업한다는 내가 그것도 생각 안 했어?
응?
우리 준이 진짜 세상 물정 너무 모른다.
그러면 나는 뭐가 더 잘 어울리는데?
내 남자친구.
누나, 아직도 미련 못 버렸어?
난 미련을 버린 적이 없는데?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으면 여기서 이러지 말고 밖에 나가봐.
밖에 나가면 뭐해. 어, 너만한 애가 없는데.
나 선수라고, 선수. 누나 지금 이 짓거리 존나 로진 같아.
내가 너 사랑하면 안 돼? 아니, 내가 뭐가 부족한데 너한테?
나는 일반인이랑 다르다고 몇 번을 말해. 난 선수고 누나 돈 많은 일반인이고 누나는.
아니, 돈이 많잖아. 그럼 나랑, 사, 나랑 사귀자니까 그러면?
아, 내가 왜 누나랑 사겨? 내가 왜 호빠 다니는 여자랑 왜 만나냐고 내가.
아, 이제 알겠네. 야, 너 다른 여자 생겼지? 내가 준 돈으로 딴 년들이랑 그렇게 놀아놨구나?
아, 존나 스트레스 받네. 누나, 이럴 때마다 존나 숨 막혀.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어? 나 그럴 시간도 없어.
빨 네가 여자 만나는 직업인데, 어? 여자 만나느라 시간이 없었겠지, 어?
그, 그거 존나 의처증인 거 알지 누나?
뭘 의처증이야. 아, 너 그 바다 코끼리 그녀 꼬셨구나. 어? 그래서 내가 필요 없어서 이러는 거구나, 지금.
모텔을 오지 말고 정신병원을 가봐.
진짜 존나 변했네. 나한테 이제 빼먹을 거 없다 이거야?
꼭 잠자리만 가지면 뭐 사귀네 마네 좀 작작 좀 해. 나 갈게. 씨.
야, 어디가? 너 뭐 하는데?
숨 막혀. 누나랑 이런 이야기 하고 있으면.
알았어, 알았어. 어? 내가 잘할 테니까, 어? 조금만 있다가 가.
아니야, 나 갈게.
뭘 자꾸 간다 그래, 어? 야, 내가 너 좀 사랑하면 안 돼?
나 프로야, 프로. 손님한테 감정 갖는 그런 하수가 아니라.
아니, 내가 다 이해해주잖아. 돈도 주고, 딴 년이랑 놀아나는 것도 다 이해해주고. 근데 뭐가 부족한데?
내가 놀아놓은 거 누나가 봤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너 씨, 돈만 주면 안는 선수 새끼잖아.
하, 됐다, 씨. 갈게.
가지 마.
갈게.
가지 마!
간다고, 씨. 나 같은 남자? 누나 어딜 가든 나 같은 남자 못 만나. 있을 때 잘해. 갈 거야.
아니, 준아, 준.
너무 잘 됐는데? 수빈쌤 최고. 어, 여보세요? 어, 언니. 많이 아파? 어. 그래. 응, 괜찮아. 푹 쉬어. 응. 나중에 보자. 알겠어. 택, 택시 잡으면 또 준이가 잔소리 하겠지? 됐다. 걸어가자, 씨.
야, 황준! 가지 마! 너 가면 끝이야.
누나, 이런 데 오지 말고 병원을 가.
알았어, 병원 갈게. 어?
병원 안 가잖아.
아이, 왜 그래?
갈게.
아는 사람이야?
모르는 사람이.